이방간, 이방원에게 덤비다. 이방간은 아버지가 태조 이성계이고요. 어머니는 신흥왕후 한씨입니다. 태조 이성계의 네 번째 아들입니다. 여기 가계도를 보시면요. 이성계와 신흥왕후 한씨 사이에 낳은 아들이 있는데요. 바로 이방원, 태종은 다섯 번째 아들이고요. 이방간이 바로 네 번째 아들입니다. 고려 왕조 때 벼슬을 시작해서요. 조선 왕조가 시작되면서 해안군에서 해안공, 그리고 나중에 이 차 왕자의 난 이후에는 해안대군이 되었습니다. 지금 빡쳐있는 이방간의 모습을 이렇게 그림으로 표현해 봤습니다. 원래 그는요, 제일 차 왕자의 난에 동생 이방원을 도와서 정도전 일파를 제거하는데 공을 세운 사람이에요. 하지만 천사백 년에 박포의 이간질에 해유가 돼서 제이 차 왕자의 난을 일으켰는데요. 여러 면에서 이방원에 부족했던 그는 당연히 왕자의 난에 실패하게 되겠죠. 그리고는 황해도 토산으로 유배가 됩니다. 바로 여기 박포의 입에 의해서 이간질 당하는 지금 이방간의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하지만 정종과 이방원의 관용으로 더 이상 죄가 추가되지 않았어요. 이게 일종의 거의 반란이잖아요. 그리고 심지어 이방원이 태종이 된 후에도요, 계속 관용을 받아서 뭐 치료도 받고 병이 나면 치료도 받고 그랬죠. 신하들이 누차 계속 이방간을 어, 혼내야 된다, 처벌을 줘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지만 세종 때에도 그는 괜찮았어요. 상황하고 세종의 관용을 받으면서 천명을 다 누리다가 홍주에서 죽게 됩니다. 바로 이방간의 여기 무덤을 한번 그려봤습니다. 드라마 태종 이방원에 나온 어, 이방원의 형제들 이방간과 이방이 한번 여기 보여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